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임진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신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후원해주신 정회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기운으로 식신과 정재운에 해당하여 특허나 발명이 현금 수입을 낳거나 정기적인 급료를 받거나 투기가 아니라 경제활동으로 수입을 만들며 아들 낳고 시모의 사랑으로 가정이 행복하고 아들과 시모를 살리니 시모와 사이가 좋고 시외가의 혜택으로 재산을 받거나 의료 행위로 치부를 할 수 있고 부자가 되고 편관을 보면 귀한 운명입니다. 식신운에 식욕이 좋아지고 풍만해지고 직장을 구하고 사업을 구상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개발하고 발명하며 의식주를 위해 활발히 움직이고 정신적으로 즐겁고 승진하고 영전하고 주택을 구입하고 사랑을 하고 의식주를 개선하고 시외가의 도움을 받고 건강이 회복되는 운입니다. 화개살 운에 재능을 발휘하여 목적을 이루거나 사명감으로 연구하고 피나는 노력으로 비범하게 발전합니다. 문학, 예술 또는 종교계로 진출하거나 과거사가 재발하거나 헤어졌다 재결합하거나 중단한 것을 재가동시키는 운입니다. 불운함은 식신과 상관운의 의식주 활동으로 체력을 낭비하거나 상관이 정관을 극함으로 직장을 그만두거나 직책상 불명예를 당하거나 언어로 인하여 관재 구설을 겪을 수 있고 경솔하게 시작하면 관료적으로 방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강직한 사람이나 부자는 아닙니다. 식상이 너무 많으면 익사의 위험이 있고 연애 편력이 심합니다. 빈혈이나 정력과설이나 고혈압을 조심해야 하고 남편 문제로 고통을 받거나 여형제의 자식으로 인하여 남편과 생리사별할 수 있습니다. 식신과 편인운에 해당하여 의식주 활동 중에 편인의 제약을 받음으로 소화기 계통의 질병이 발생할 수 있고 유행성 질환이나 피부 질환이나 신경성 질환으로 고생할 수 있고 무주택자가 되거나 변심하거나 주택의 변화로 주변의 변화로 매사가 지연되거나 결과를 예측할 수 없어 사업을 실패할 수 있거나 사기나 도난을 당할 수 있거나 실물이나 배임으로 손실을 당할 수 있거나 이혼할 수 있는 운입니다. 불운으로 편인이 식신을 극함으로 아들의 병고나 사고로 어려움을 겪고 피임을 잘못하여 낙태를 하거나 유산을 하고 출산할 때 고생을 할 수 있습니다. 아들에 대한 기대가 커서 부부 불화하거나 속을 썩일 수 있습니다. 손재수를 겪거나 관재 구설이나 송사를 겪을 수 있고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랫사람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거나 시외가와 불화하고 사업상 실수로 손실을 겪고 재물을 추구하다 건강을 잃을 수 있고 화개살 운에 남녀가 바람이 나면 부부 이별수가 있고 일확천금을 노리다 사업을 실패할 수 있고 고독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화개살 운에 탐욕을 버리면 천우신조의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스스로 습관을 고치지 않으면 구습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발전이 없으며 사람들과 어울리며 누군가를 성공시키면서 상생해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